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 휴가도 보내주시고 밥도 먹여주시고 진짜 정성껏 모시겠습니다.
그렇죠. 감사합니다. 아주. 맞습니다.
제 삶의, 내 삶입니다. 삶.
<laughs> 맞습니다.
여러분, 맨날 크레인만 팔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요.
아, 계약금 2주 전에 줬는데 이제 오셨습니다.
아, 계약금 넣고 이제 오신 거구나.
아, 원래 세상을 파는 건데 좀 기다려 드렸습니다.
네. 아,
볼 게 없어요. 여러분, 7만 킬로 차입니다.
어우, 그럼 뭐, 웬만하면은 뭐.
7만 킬로. 자, 여러분 보시면 7만 킬로고요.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, 이거는 골드 기본 옵션이에요. 지금 보면은 PTO 넣을 때 1번, 2번 저희가 착하게 써드렸습니다. 우리 또 고객님 오셨네, 어르신들.
아, 오신대.
사장님, 누가 운전하실 거예요? 좀 오세요. 이번에는 레바가 하나 더 있잖아요. PTO가 이건 두 개짜리예요.
예. 두 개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?
이거는 뭔다면은 두 개 하는 이유가 미션을 넣어도 악셀이 안 밟혀요. 안전사고 때문에.
예.
많이 해보셨잖아요. 빨간 게 나가는 거예요. 빨간 게. 네, 빨간 게 나가는 거니까. 네. 좀만 빼세요. 이런 데 보면 오래된 차들은 이 부분이 많이 썩었어요.
예, 맞아요.
그리스도 안 칠했거든요.
아,
네. 빨간 거 뒤쪽 나서.
다 빼보세요, 한번. 많이 나오긴 하네.
근데 많이 뺄 필요 없는 게 요만큼만 빼시고 시는 거예요. 요만큼만.
아, 알아. 아, 우리 중량은 많이 있는데, 그때는 좀 빼고 하려고 그래.
아, 알죠? 차가 다니니까. 그 다음에 까만 거. 그 다음에 여기 상하. 이게 이제 상하를 바꿔주는 거거든요.
예, 알아요.
네, 아시면 더 좋네.
예, 지금 우리 사장님이 그대나 이제 부탁드려요.
해보시면 됩니다.
예. 똑같구만.
네?
이렇게나 똑같아.
네. 박수하시게.
박사님입니다.
아,
할 게 없어?
잘하신 분들은 편해. 할 게 없어.
<laughs> 저
해보니까 여기에서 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진짜 문제가 있는 건데 가격 깎으려고 하는 분도 계시는데, 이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오기 전부터 끝났어.
잘하시니까. <laughs>
딴 데 대전하고 대구 다 가봤대.
아, 다 가보셨대요?
그래서 한솔트럭 우리 유튜브 보고 그나마 차도 많이 있고 해서 오신 거고,
역시 역시 한솔트럭.
오일 싹 교환해드렸습니다.
세계 또 저희가 맨날 하는 거, 네, 시원하게 했죠.
아, 시원하게 했습니다. 교환 안 해도 됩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아, 혼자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야, 이 돌리면서 고급 스킬 들어간 거야.
와.
돌리면서 품대 넣으면서 와이어 넣는다.
나 한 번도 삼촌이랑 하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데요?
고급 스킬 들어갔습니다.
<laughs> 고급 스킬. <laughs> 고급 스킬.
네 나이만큼 운전을 하셨대, 크레인을.
<laughs> 그러니까요.
타다로부터 지금까지 하셨대. 두 대가 또 있대.
아, 예사롭지 않네, 스킬이.
하나 파시라 하니까 안 판대.
<laughs>
아따, 엄청 빠르네. 속도가 엄청 빨라.
예.
오!
오,
어허이. 전문가도 실수를 하시네.
<laughs>
야, 뭐요?
뭐 알아? 이게 옛날 736보다 좋은 게 뭐냐면, 옛날에 736이 9시 방향으로 있잖아요.
예, 맞아.
이거를 마이너스, 미니 마이너스에서 스탠다드 만든 거예요. 이게 광림 야심작인데 그렇게 많이 안 팔리더라고요. <laughs> 126이 더 많이 팔아. 왜? 붐이 짧아. 자, 여러분, 자, 원킬로 그냥 끝났습니다.
마음에 드시나요? 하시나요? <laughs> 그렇죠.
한솔트럭 오시면 거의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.
맞습니다.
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 후화도 보내주시고 밥도 먹여주시고 진짜 정성껏 모시겠습니다.
그렇죠. 감사합니다. 아주. 맞습니다.
제 삶의, 내 삶입니다. 삶.
<laughs> 맞습니다.
아, 먹고 사니까 내 직업이니까 잘해야지.
감사합니다.